저는 지금 탁구 가기 전에 스타벅스에 왔어요. 지난번 게임에서 져가지고 오늘 제가 스타벅스 커피 쏘기로 했습니다. 전 이렇게 커피 사들고 탁구장 왔습니다. 탁구 열심히 쳐볼게요. 안녕. 짬뽕 먹으러 왔는데 짬뽕 어디 있어?
이거 짬뽕 전골을 하면 안 되나?
짬뽕 전골? 어떤 건지 한번 물어보자.
근데 전골하고 이게 뭐가 다르지?
뭐가 맛있는 건지? 뭐가 맛있는 거예요? 짬뽕이 아니라 김. <laughs> 어, 할매추 처음이다. 먹어본 적 없지? 오, 찍어. 어, 진짜 엄청 특이한 맛이다. 아, 진짜? 처음 먹어봤네.
이게 나가사키 없던데요?
우와, 저 위에, 우와, 문어야?
예. 보너스 갔다 와서 주면 되잖아.
저는 집 근처 쇼핑몰에 왔습니다. 저희가 한 열흘 뒤에 말레이시아랑 싱가포르 여행을 가거든요. 그래가지고 입을 티셔츠가 없어가지고 한번 보러 왔습니다. 옷가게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저는 이렇게 기본 티셔츠 두 개 샀어요. 여기 시원한 소재의 흰색, 그리고 조금 진하지 않은 연한 흰색 샀습니다. 소재가 너무 좋아가지고 찰랑찰랑거리는 소재라서 너무 호치민에서 입기 좋은 것 같아요. 이번 여행 갈 때 어, 배기 팬츠, 멜빵, 바지 안에 이렇게 걸쳐 입으면 될 것 같아요. 언니가 선물해준 옷 한번 뜯어서 입어볼게요. 그래가지고 좀 적어봐야겠다. 저희는 뭐 먹으러 갈지 모르겠음. 어디? 떡볶이?
떡볶이 아니면 분짜 둘 중에 하나.
분짜? 아니면 둘 중에 하나? 알았어. 땡기는 대로 가자. 이거 뭐야? 마늘이야? 되겠어? 제가 베트남 분께 액세서리를 사가지고 어, 직접 가져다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고마워가지고 설날 기념으로 떡볶이 한 개 사주려고요. 딱 어울린다. 오늘 컨셉이랑 딱 어울리네.
저희는 K마켓에 쿠폰이 있을까 싶어서 와봤어요. 친한 언니 생일이라 가지고 K마켓 기프트콘 있으면 사주려고요. K마켓 카, 기프트 카드 출시. 저희가 어제 구입한 K마켓 기프트 카드입니다. 이거 저희 친한 언니가 생일이라 가지고 K마켓을 자주 이용하는 언니예요. 그래서 이 기프트 카드 백만 동짜리 구입했습니다. 이렇게 백만 동이라고 적혀있죠? 좋아했으면 좋겠네요. 언니 생일을 축하하러 가는데 어, 기프트 카드를 요 큰 박스 안에 넣었어요. 언니 한번 속여보려고요. 큰 박스 안에 박스를 열고 열고 열면은 카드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급해 죽겠는데 지금.
우리 다들 여기 급하다, 배고파다 지금. 저희는 이렇게 다 먹고 이제 집으로 갑니다. 생일 축하해요. 저희는 스파이시박스 먹으러 갑니다. 떡볶이. 저희는 스파이시박스라고 저희가 떡, 좋아하는 떡볶이집이 있는데 여기 빈탄군에 예쁜 떡볶이집이 있어서 와봤습니다. 들어가 볼게요. 어, 지금 이런 시간인데도 사람이 꽤 많네요. 이렇게 다양한 야채랑 토핑들이 있어요. 튀김 종류도 있고 치킨도 있습니다. 이렇게 떡볶이 종류도 다양하게 있고요. 소세지, 뭐 계란도 있습니다. 이렇게 어묵도 있고요. 저는 빨간 고추를 꼭 넣어가지고 매콤하게 먹어요. 이렇게 셀프 음료수 바. 이렇게 탈탈탈 털어가지고 소스를 넣으면 돼요. 라면 셀프 바도 있네요. 이렇게 각종 소스, 김치, 핑크핑크 예쁘네요. 거의 대부분 학생들이 많아요. 손님들이. 열심히 먹고 있네요. 이제 팔팔 끓여가지고 먹을 수 있어요. 어때요? 여전히 맛있어요? 음, 이제 맛있게 먹어볼게요. 우와, 볶음밥까지 깨끗하게 싹싹 긁어 먹었습니다. 저희는 계산합니다. 다 먹었습니다. 오케이, 저희는 잘 먹고 갑니다. 오랜만에 먹으니까 더 맛있었어요.
가자. 잘 먹었습니다. 저는 이렇게 베트남 티셔츠, 베트남 지도가 그려져 있는 티셔츠를 입고 운동을 하러 갑니다. 여기는 아파트 수영장 옆에 있는 어, 곳인데요. 지금 떼시라 가지고 고향에 많이 가셔가지고 어, 길에 차도 많이 없고 오토바이도 많이 없어요. 오늘 하루 종일 아파트도 조용하고 헬스장에도 사람이 한 명 계시더라고요. 저는 그럼 아파트 헬스장에 가서 운동 좀 열심히 해볼게요. 저는 운동 끝나고 이제 집으로 갑니다. 집에 가서 샤워하고 넷플릭스 보려고요. 저는 신랑이 골프존에서 골프 연습하고 있다고 해가지고 지금 신랑 보러 가고 있습니다. 어, 여기 비스타 스타벅스 앞에 분수가 있는데 와, 엄청 시원해 보인다. 물소리 좋네요. 저 분수 좋아하거든요. 소리만 들어도 뭔가 힐링되고 오, 시원해. 네, 지금 떼시라 가지고 어, 쇼핑몰마다 닫혀있는 곳이 많아요. 저기 골프존 파크라고 보이시죠? 저기 안에 있습니다. Hello, 나의 브이로그야. <laughs> 안녕, 잘 치고 있어?
아, 지금 잘 치다가.
어, 왜? 망했어? 우리 이거 치고 밥 먹으러 가자. 그럼 되겠지? 어, 오늘 밥 먹고 들어가야 되잖아. 그래. 밥 먹고 집에 가서 짐 싸기. 별명이 파파파파파파님이야? 제가 또 좋아하는 게 있어가지고 가져가려고요. 안녕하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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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없어 없어. 문 다 닫았어. 지금 뗏 연휴인데 문 연 가게가 많이 없어요. 지금 밥 먹으려고 하는데 문 연 데를 못 찾아가지고 연곳에 들어가려고요. 문 연 곳에 들어왔습니다. 껌땀 이만 오천 동이라 가지고 어, 저렴하고 깨끗해 보여가지고 왔습니다. 먹어볼게요. 종류가 뭐야? 다 돼지, 고기, 베트남 갓김치도 있고 이렇게 할머님께서 숯불에 고기를 굽고 계십니다. 어. 이렇게 신랑이 자리 잡고 앉아있고 주인 아주머니께서 저희 거를 준비해서 주십니다. 배고프다. 빨리 먹고 싶다. 자, thank you. 얘는 뭔가요?
아,
왜요?
나는 이거 하나, 이거 하나였는데.
어, 맛은 있어? 어, 진짜? 밥 더 먹어?
아, 물이 여기
저희는 오늘도 다 먹었습니다. 뭐? 물 있었어?
물 있다.
어, 물이 있었네.